네, 오늘 삼십오 차 집회에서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호를 먼저 제창하겠습니다. 큰 소리로 따라서 강기정 시장 귀에 쏙 들어가게 한번 외쳐봅시다. 하나, 북한군 응원대장 정율성 기념공원 조성 결사 반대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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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공산당 국가를 잡고 간 정율성 공원 당장 중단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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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북한군 응원대장 정율성 공원 국가세금 한 푼도 안 낸다. 즉각 철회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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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나라 지킨, 나라 지키다 목숨 바친 호국영령 지하에서 통곡한다!